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3 대입전형의 이해, 대입정보 119를 중심으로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산고등학교 교사 박정준입니다. 우선 오늘 강의는 2023 학생부 종합전형의 이해와 학생부 종합전형의 대비 방법으로 나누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2023 학생부 종합전형의 이해입니다. 전반적으로는 전국 기준으로는 모집 인원이 다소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선발 비율은 감소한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수도권은 38,000명 정도로 45.5% 선발하고 비수도권은 42,000명 수준인데요. 22.8% 선발합니다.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은 전반적으로 수도권 대학에서 선발 비중이 높은 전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서류 면접형으로 전형이 이원화되는 경향을 보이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전에도 서류와 면접형으로 이원화된 전형을 가지고 있는 대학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동일 대학 안에서 또 학생부 종합전형이 서류형과 면접형으로 나누어져서 전형이 진행되는 대학이 다소 늘고 있습니다. 또 상위권 일부 대학에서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는 대학들이 있었는데요. 여전히 2023에서도 상위권 대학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합니다. 단 경희대는 2022 전형에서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신설했었는데요. 2023에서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폐지되었습니다. 또 자기소개서 폐지대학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자기소개서는 2024, 즉 지금 고1 학생들이 대입을 치르는 입시에서 폐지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2023까지는 유지가 되고 있는데 자기소개서가 폐지되기 이전에 2023부터 이미 자기소개서를 받지 않는 대학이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우선 올해 전반적으로 수시모집 지원 인원과 경쟁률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빨간색으로 표시된 경쟁률이 전년도에 비해서 올해 전체적으로 교과 학종 논술에서 모두 경쟁률이 상승한 대학들입니다. 그래서 건국대학교, 경희대학교, 고려대학교, 동국대학교, 또 중앙대학교 등이 전년도에 비해서는 경쟁률이 상승한 모습을 보였고, 연세대학교나 한국외대 같은 경우는 전년도에 비해서는 경쟁률이 전반적으로 다소 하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전형을 다시 지역별로 전형별로 나누어서 모집 인원을 보고 경쟁률을 살펴보면 여기에서 약간 유의미한 특징을 찾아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내용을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2023에서는 수시 모집에서는 학생부 종합전형이 수도권은 38,000여 명으로 45.5% 선발하고요. 비수도권은 42,000명 수준으로 22.8% 선발합니다. 그래서 수시 모집 안에서도 수도권의 대학들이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선발하는 인원이 많다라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정시 모집은 수능 위주 전형이 전반적으로 수도권, 비수도권 대학이 다 높은 비율로 선발하고 있고요. 학생부 종합전형은 인원이나 비율 모두 적게 선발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아까 말씀드린 2022의 경쟁률과 모집 인원 2023을 비교해 봤을 때 약간 특징들을 한번 살펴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전반적으로는 2022에 비해서 2023에서는 서울 일부 대학에서는 전반적으로는 모집 인원이 다소 줄고 있다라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서울대학교 같은 경우는 지역균형 선발 일반 전형 모두가 정시 전형이 늘어남에 따라서 인원이 다소 많이 줄었고요. 다른 대학들은 전반적으로는 조금씩 줄고 있습니다. 단 건국대학교나 동국대학교의 경우는 인원이 아주 많이 는 것은 아니지만 학생부 종합전형의 모집 인원이 늘어난 대학도 있습니다. 오른쪽에 파란색으로 표시해 놓은 경쟁률이 전년도에 비해서 경쟁률이 다소 상승한 대학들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경쟁률이 상승한 대학들입니다. 그래서 건국대학교, 경희대학교, 고려대학교, 동국대학교, 그리고 서울시립대학교 모두 전년도에 비해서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쟁률이 많이 상승했습니다. 성균관대학교의 경우도 계열 모집이 경쟁률이 상승했고요. 나머지 몇몇 대학들, 숙명여자대학교의 면접형과 중앙대학교의 다빈치형 인재, 그리고 한양대학교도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쟁률이 다소 상승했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지원 경향을 생각해 볼 때 많이 늘어난 학교장 추천 전형, 즉 학생부 교과 전형의 선발 인원이 많이 늘어남에 따라서 같은 풀 안에서 보통 움직이는 학생부 종합 전형의 경쟁률은 다소 하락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한 경우도 많았는데요. 서울 소재 대학만 놓고 본다면 전반적으로는 경쟁률이 크게 떨어지지 않았고 오히려 경쟁률이 올라간 대학들이 많다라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것은 아마 이전에는 들어오지 않았던 인원들이 교과나 종합전형에 새로 들어왔고, 종합전형을 준비한 인원 자체는 모집 인원이 다소 줄었다고 하더라도 지원하는 경향이 그렇게 줄지 않았다라는 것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대학에 따라서는 전형 간의 중복으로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이 만들어져 있다던가 하는 경우에는 오히려 경쟁률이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은 학생부 교과 전형, 특히 학교장 추천 전형의 신설, 그리고 많은 모집 인원으로 인해서 다소 경쟁률이 하락할 것이라고 생각되는 경우도 있었지만 실제 나온 경쟁률은 그렇지 않았다라는 점, 원래부터 준비했던 친구들은 그대로 들어왔다라는 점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역거점 국립대학교의 모집 인원과 경쟁률을 살펴보면 경북대를 비롯한 몇몇 대학은 오히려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모집하는 인원이 2023에는 오히려 늘어났고요. 경쟁률은 전반적으로는 10대 1 미만으로 떨어진 지역거점 국립대학들도 있는데요. 경북대라던가 부산대, 그리고 전북대, 충남대, 충북대 같은 경우는 경쟁률이 10대 1 이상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동일 대학 내에서 전형이 구분돼서 면접형과 서류형으로 운영되는 대학들이 있는데요. 명지대, 서울시립대, 서울여대, 세종대, 숙명여대, 한국외대 등이 그렇습니다. 이 외의 지역에서도 동일대학 내에서 면접형과 서류형으로 운영하는 전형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것은 대입전형 119 책자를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서류 전형과 면접 전형의 차이는 전형 방법의 차이 이고 또 전형 간의 학업 역량이라든가 전공 적합성 이런 전형 요소 간의 비중도 전형 사이의 차이가 일부 있습니다. 몇몇 대학에서는 그런 결과들이 이미 나온 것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살펴보면 서류형이 아무래도 서류 100%로 전형이 실시되는 전형이기 때문에 서류형인 경우에 학업 역량, 즉 내신 성적 합격선도 다소 올라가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면접형 같은 경우는 대다수가 단계형으로 전형이 진행되는데 1단계에서 서류 100으로 학생을 선발한 후에 2단계에서 1단계 서류 점수의 특정 퍼센트를 가져가고 나머지 이제 면접으로 전형이 진행되는 게 특징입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면접이 30에서 40%인 경우가 많은데 서울여대 바로인재 전형 같은 경우는 면접형에서 면접의 비중이 50%로 다른 대학에 비해서 다소 높다는 것도 특징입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서울 소재 대학에서 특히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도 적용을 하고 있는데요. 고려대학교의 학업우수형, 서울교대 교직인성 우수자, 서울대 지역균형, 연세대 활동우수형, 이화여대 미래인재 전형, 또 홍익대학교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기 때문에 이 대학에 지원하기를 희망하는 학생들이라면 평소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달성하기 위한 학습에도 관심을 더 많이 기울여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서울 소재 대학이 이렇고 지역거점 국립대에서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는 대학들이 많기 때문에 자신이 희망하는 대학의 수능 최저학력 적용 여부를 충분히 따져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기소개서는 미제출 대학이 증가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서울 소재 대학을 중심으로 본다면 제출하는 대학이 18개교, 제출하지 않는 대학이 15개교 정도 됩니다. 그래서 미제출 대학이 점점 늘고 있다라는 점은 아마 자기소개서 작성에 부담을 느끼는 학생이라면 다소 유리한 면이 있다라는 걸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미제출 대학이라면 자기소개서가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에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거잖아요. 그만큼 학교생활기록부의 기록 자체가 평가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더 높아진 대학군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2023 학생부 종합전형의 준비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지역 6개 대학이 공동 연구한 내용인데요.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요소입니다. 6개 대학이 공동 연구지만 대다수의 대학이 같은 평가 요소를 가지고 있고 살짝 명칭만 다른 형태의 평가 요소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게 보면 학업 역량, 전공적합성, 인성, 발전 가능성 이런 네 가지 요소로 평가 요소가 이루어져 있는데요. 전공적합성은 대학에 따라서는 계열적합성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학업 역량은 크게 보면 학업 성취도와 학업 태도와 학습 의지, 또 탐구활동 이런 역량들을 종합적으로 평가를 하는 내용이고요. 전공적합성은 전공과 관련된 교과목을 어떻게 이수했는지, 그리고 그러한 교과목의 성취도는 어떠한지, 또 전공에 대한 관심과 이해도가 충분히 드러나고 있는지, 또 전공 관련 활동 경험들이 어떠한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또 인성 같은 경우도 학교생활 기록부를 통해 드러나는 협업 능력과 나눔과 배려, 소통 능력, 도덕성, 성실성 이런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발전 가능성의 요소는 자기주도성과 경험의 다양성, 리더십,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 이런 것들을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평가 요소 가운데 아까 학업 성취도 얘기를 말씀드렸잖아요. 학생부 종합전형은 물론 내신 성적 자체를 정량적으로 평가하는 전형은 아닙니다. 근데 대학에서 발표 자료 어디가에 탑재된 자료인데요. 학부모님들께서도 학생들도 나중에 어디가에 들어와 보시면 대학별로 입시 결과가 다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입시 결과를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과 전형에 비하면 성적 분포 사례가 좀 넓게 분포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학생부 교과 전형과 다르게 학생부 종합 전형은 내신 성적을 정량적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정성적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그 꼬리가 좀 더 길게 형성되는 건데요. 그렇다고 해서 성적 분포가 아주 넓게 형성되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이라고 해서 활동만 가지고 합격을 하게 되는 게 아니라 내신 등급 관리도 철저하게 해야 된다라는 걸 학부모 학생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평가 요소를 실제 그러면 교내 활동으로 이어갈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학생부 종합전형의 전반적인 평가 요소는 크게 본다면 학업 역량, 전공적합성, 인성, 그리고 발전 가능성의 요소가 있는데요. 실제 학교 생활에 적용해 본다면 오른쪽의 표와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학업 성취도와 전공 관련 교과목, 이수와 성취도를 본다라고 할 때라면 평상시에 내신 관리를 철저히 해야 된다. 이 부분은 내신 관리를 통해서 이 평가 요소의 준비를 하는 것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또 협업 역량과 리더십, 나눔과 배려, 도덕성, 성실성, 학교생활 충실도 이런 평가 항목들은 평상시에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활동에 성실하게 참여했는지의 여부가 평가 요소가 되니까 교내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활동에 성실하게 참여하는 모습을 보이는 게 필요합니다. 전반적으로는 학교생활 기록부의 기재량 자체가 많이 줄어 있고요. 그리고 정규교육과정 이외의 활동들은 평가에서 제외되고 있기 때문에 교내에서 이루어지는 활동이 예전에 비하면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런 활동을 뭐 유불리를 따져가면서 어떤 활동을 하고 어떤 활동을 하지 않고 뭐 이렇게 본인이 그냥 결정하기보다는 전반적으로 학교생활 자체에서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활동에 친구들과 다양하게 소통하고 협업하고 또 리더십을 발휘하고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경험의 다양성과 전공에 대한 관심과 이해, 그리고 전공 관련 활동 경험들은 전반적으로는 진로 활동과 독서를 통해서 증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진로 활동을 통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진로 분야에 대해서 충분히 탐색을 하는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이때 좀 깊이 있는 독서 역량을 보여주면 전공에 대한 관심이나 이해도, 그리고 활동 경험 이런 것들을 한 번에 좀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진로 활동에 참여하는 것, 그리고 독서를 통해서 수준을 보여주는 것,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업 태도와 의지, 또 탐구 역량, 자기주도성, 문제 해결력, 학교생활 충실도 이런 것들은 탐구활동과 각종 과제를 수행한 내용에서 평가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것들을 잘하기 위해서는 아까 위에서 본 학업 성취도처럼 이제 내신을 관리하는 것 이외에도 교과 안에서 교과 활동이 다양하게 이루어지죠. 수행평가라든가 교과 안에서 활동 중심으로 여러 가지 활동이 이루어질 때 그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과제를 수행한 기록이 과목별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에 기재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기재된 내용에서 말씀드린 평가 항목에 대한 역량을 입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교과 성적과 교과 활동, 그리고 성실하게 교내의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는 것, 이것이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지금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의 문제인데요. 서류평가의 핵심은 활동 실적이 아니라 역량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전에 비해서 학교생활기록부의 기재량도 많이 줄었고요. 그래서 활동을 아주 많이 했다고 해도 그것들을 모두 기재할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실적의 개수로 평가되는 게 아니라 그러한 활동에서 드러나는 학생의 역량이 평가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의 활동을 하더라도 어떤 목적의식을 가지고 또 내 진로 분야와 이것이 어떠한 관련성이 있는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따져서 탐구활동에 임하면 학생의 역량을 학교생활기록부를 통해서 입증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서류평가가 이루어질 때에는 때로는 뭐 수상실적이라든가 진로활동 특기사항의 하나의 문구 자체도 그것이 훌륭하면 평가의 대상이 될 수 있겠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종합적으로 예를 들면 수상실적과 과목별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의 내용 내지는 과목별 특기사항과 독서활동의 내용, 이런 것들을 각각 유기적으로 연결지어가면서 그 학생이 전공과 관련돼서 어떤 활동을 했는지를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그래서 하나의 활동이 활동 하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교내 여러 가지 활동에서 유기적으로 연결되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수한 학업 역량의 핵심은 무엇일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건데, 처음 화면을 넘길 때 교과 역량이 제일 먼저 나왔잖아요. 교과 역량이 지금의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과 역량을 중심으로 그 이외에 진로활동이라든가 동아리 활동, 독서 활동 이런 것으로 이어나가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럴 때 학생이 보이는 어떤 진로 분야에 대한 확장성 내지는 그 사이에서 보이는 지적 호기심, 또 창의성과 열정, 이런 것들이 교과 역량을 중심으로 연동되어서 흘러가야 학생의 스토리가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활동을 하나로 분절화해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활동 이후에 추가 활동을 통해서 이런 확장성이라든가 지적 호기심을 보여주어야 하는데, 이럴 때 선생님이 가장 추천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아까 말씀드린 독서입니다. 독서를 통해서 교과에서 배운 지식에서 호기심을 느끼고 그 호기심을 해결하기 위한 독서를 이어나가면서 어떤 배경 지식을 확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준다든가 하면 자기주도적인 모습도 보일 수 있고 활동 이후에 후속 계획을 수립하고 실천하는 모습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독서에 기반한 확장성을 보여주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독서는 타이틀에 걸려있는 것처럼 학업 역량을 증명하는 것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활동들을 잘 엮어서 본인의 학교생활 기록부를 만들어 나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학업 역량은 교과 활동과 창체 활동의 연계라고 제목을 달았는데요. 기본적으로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교과 시간에 배운 지식은 교과 시간에 배운 것으로 끝나고 독서를 또 따로 하고 그것 이외에 또 진로 활동을 따로 한다거나 동아리 활동을 또 따로 해서 각각의 기록이 분절화되어 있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교과에서는 어떤 본인의 진로와 관련된 교과에서 그런 원리를 탐구하고 그런 과제를 수행했다라면 거기에서 생긴 호기심을 진로 활동에서 독서와 토론으로 이어간다든가 동아리 활동에서 다시 한번 원리를 탐구하고 실험으로 이어나가든가 해서 교과 활동과 창체 활동이 유기적으로 연결되게 만들고 또 상호 보완되거나 심화되게 만들어주는 것이 학생부 종합전형 준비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준비하는 것이 각각 분절화해서 여러 활동을 많이 해야 되는 것보다 학생 입장에서도 준비가 훨씬 수월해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어떤 수행평가를 했어요. 그래서 어떤 교과에서 아주 훌륭한 방법을 소개시켜줬고 좋은 양식이 주어져서 그 수행평가를 했을 때 보통은 수행평가 이후에는 다른 활동으로 이어나가거나 수행평가 한 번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 거기에서 호기심을 느껴서 같은 양식이지만 좀 더 깊이 있게 파고드는 모습을 보여준다거나 아니면 양식은 같지만 또 다른 호기심이 있는 다른 주제를 잡아서 진로 활동으로 이어나간다거나 동아리 활동으로 이어나간다거나, 그래서 무게중심을 교과 활동에서 시작해서 진로와 동아리로 이어나가는 모습을 전반적으로 계속 의식을 하고 보면서 활동을 해나가면 자연스럽게 이런 활동들이 연결되게 될 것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할 때 1, 2학년들이 그러면 어떤 활동을 해 나가는 것이 좋은지를 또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반적으로는 아까 내신의 성취도도 중요하고 그래서 수업 시간에 어떤 탐구 활동으로 역량을 증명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의 학종은 예전과 많이 달라진 것이 뭐냐면 예전에는 교과 활동 이후에 방과 후에 남아서 캠프를 한다거나 주말에 나와서 실험을 하거나 캠프를 하고 다양한 활동을 하고 그것이 학생부에 적용되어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가는 경우가 많았죠. 그런데 지금은 정규교육과정 안에서 이루어지는 요소가 평가의 핵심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성실하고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신 성적뿐만 아니라 수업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본인이 지적 호기심을 어떻게 해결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가끔 얘기하는 게 예전의 학생부 종합전형에 비하면 지금의 학생부 종합전형은 준비가 쉽다. 왜? 기본적으로는 수업을 열심히 듣는 것만으로 절반 이상이 해결이 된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교과전형과 종합전형의 준비도 그런 면에서는 다르지 않은 거죠. 교과전형도 전반적으로 내신의 성취도를 보니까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수업에 참여하면서 교과전형과 종합전형을 동시에 준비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고 임하면 될 것 같아요. 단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그런 내신 성적뿐만 아니라 교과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활동이 정성적으로 같이 평가된다. 그리고 수업 태도라든가 학습에 대한 의지 이런 것들도 과목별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을 통해서 확인이 된다. 그래서 그냥 단순히 내신만 잘 보기 위해서 수업을 열심히 듣는 게 아니라 교과에서 이루어지는 학습 내용, 학습과 관련된 활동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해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교과 활동과 창체 활동을 연계해서 심화 활동을 하라고 말씀드렸죠. 이것은 앞에서 이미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활동이 분절화되지 않게 만드는 것, 이것이 핵심입니다. 또 독서와 학술자료 등을 활용해서 의미 있는 탐구 활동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논문을 읽는 것 자체는 사실은 논문은 독서활동 상황에 적용되지 않거든요. 그 독서활동 상황에 기록을 할 수 없는 내용인데요. 독서라든가 논문뿐만 아니라 다양한 학술 자료 등을 읽고 자신이 필요한 주제를 탐구하는 것들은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의미 있는 탐구 활동을 많이 해나가는 게 필요하고, 특히 자신의 진로 분야의 전공 영역들을 봐가면서 본인의 관심과 호기심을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학년 활동은 2학년에서 심화 확장시키는 것이 필요한데 1학년에 했던 활동이 2학년에서 다양한 선택 과목을 배우면서 좀 더 심화된 학습 내용을 내신 시간에 배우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 1학년에서 관심을 가졌던 내용에서 좀 더 깊이를 더해서 2학년에서 내용을 심화 확장시키면 또 학년별로도 그런 활동의 연계가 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1학년 때 했던 활동과 2학년에 했던 활동의 연계, 또 교과에서 했던 활동과 창체에서 하는 활동의 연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준비를 해 나가면 좋을 것입니다. 다음은 대학별 전형 평가 기준을 확인하는 것인데요. 대입정보 포털 어디가에 들어가시면 대입정보센터 메뉴가 있습니다. 상단에 대입정보센터 메뉴를 보시고 그 메뉴에서 대학별 평가와 관련된 항목이 나와 있는데 이것을 누르면 전형의 평가 기준과 결과가 공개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우는 아까 학업역량, 전공적합성, 인성, 발전 가능성 같은 요소를 본인이 희망하는 대학은 어떻게 반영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각각의 요소는 실제로 어떻게 평가하는지에 대한 내용도 아주 자세하게 보실 수 있고요. 또 입시 결과도 대학 측에서 공개한 결과들이 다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전형의 평가 기준도 보시고 입시 결과도 확인해 보시면 좋습니다. 또 학생부 종합전형은 면접이 2단계에서 진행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 메뉴에 들어가시면 면접의 평가 요소는 어떠하고 몇 분 동안 어떻게 이루어진다. 그리고 우리는 면접 질문을 이런 것들을 던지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학생의 역량을 평가하려고 합니다 하는 예시들도 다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대입정보 포털 이용하셔서 본인이 희망하는 대학의 전형평가 기준, 입시 결과, 또 면접의 구체적인 평가 요소, 또 실제 질문은 어떤 것들이 나왔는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 보시면 본인의 학교 생활을 할 때 학교생활 기록부의 다양한 기록을 녹여낼 때 준비가 많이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평가 기준과 결과 공개는 전형별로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꼭 학생부 종합전형이 아니더라도 교과 전형과 수능 위주 전형도 전부 다 각각의 평가 요소나 입시 결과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또 대학 입학처를 통해서 대입이나 학과에 관련된 자료를 탐색해 볼 수 있는데, 요즘 대학 입학처에서는 어느 대학임을 막론하고 대입과 관련된 다양한 자료, 또 학과에 관련된 다양한 정보 이런 것들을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대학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가이드북이라든가 자료실이나 이런 데를 통해서 학과와 관련된 정보를 많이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가 있는 자료도 참고하시고 대학 입학처에 가서 자료를 좀 탐색해 보시면 대학 및 학과에 대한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정보를 알고 본인의 활동을 이어가는 것과 이러한 정보를 전혀 확인하지 않고 활동을 하는 것은 그런 주제를 잡는 것부터 내용에 이르기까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꼭 이런 정보를 자세하게 살펴보시기를 바라고요. 또 이런 전공과 관련해서 동영상을 통해서 학생들한테 전공 교수님이 직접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우리 과는 이런 학과야 라는 안내를 하는 자료들도 대학 입학처에 많이 탑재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희망하는 대학뿐만 아니라 다양한 여러 대학의 입학처를 다니면서 대학 및 학과에 대한 정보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가이드북인데요. 특히 학생부 종합전형은 평가 요소라든가 면접의 내용, 또 실제로 평가한 항목에 따른 예시까지도 최근에는 학생부 종합전형 가이드북 같은 것을 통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놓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대학 입학처에 가면 PDF 파일을 다 다운로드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대학별 전형 가이드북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많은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고, 특히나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가이드북은 언제 활용이 가장 잘 되냐면 교과라든가 진로 동아리 활동에서 주제 탐구 활동을 할 때 내 진로 분야의 주제에 이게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학과에 맞는 주제인지를 탐색할 때요. 학과의 세부 전공 분야들을 보면서 아, 이게 대학에 가서도 이렇게 배우는 거구나. 그러면 나는 고등학생 수준에서는 내가 이 부분에 관심이 많으니까 이런 주제를 한번 탐색해봐야지 라는 것으로 이제 주제를 잡고 판단을 할 때 상당히 유용하게 작용하니까요. 이런 가이드북도 꼭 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학생부 종합전형의 특징과 학생부 종합전형 대비 강의를 했습니다. 여러분께 어느 정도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들어봐 주셔서 감사합니다.